광명 스피드홈에서 함께하는 K사이클 K스포츠로 나아가는 경륜 경주 제44회 1일차 금요 경주입니다. 선발 제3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김다빈 선수가 책임 선두로 나섰습니다. 뒤쪽으로 3번 김경환, 바깥쪽에 7번 한상헌, 이어서 2번 김주은, 1번 김민욱, 6번 박태호, 5번 김창수 선수가 레이스 펼치고 있습니다. 대열 외선에서 1번 김민욱 선수가 탐색전 가세합니다. 대열 선두 자리 겨냥하는 1번 김민욱 선수가 대열 선두가 됐고, 이어서 6번 박태호 대열 세 번째로 들어섰습니다. 뒤쪽에 있던 5번 김창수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대열 두 번째가 된 4번 김다빈 선수가 다시 선두 자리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4번 김다빈 선수가 최근 1회전 경주부터 선발 레이스에 나서며 3일 연속 선행 긴거리 승부로 기록을 가져갔습니다. 다시 선두가 된 4번 김다빈 선수 오늘 승부도 기대가 되는데요. 바깥쪽으로 7번 한상헌 선수가 빠져나와 있다가 대열 세 번째 자리 겨냥하고 있습니다. 움직이기 시작한 3번 김경환, 외선 타고 있는 3번 김경환 선수도 최근 기록이 좋습니다. 주로 추입으로 우승을 가져가고 있는 3번 김경환 선수가 대열 세 번째. 그 앞쪽에 있는 1번 김민욱 선수 전법 유연한 기록인데요. 오늘 입상권의 기록 노려볼 수 있을까요? 4번 김다빈 선수 선두로, 뒤쪽에 1번, 3번, 6번, 5번, 2번, 7번 선수가 1코너 지나 2코너로 향해 갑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여전히 대열 이끌고 있는 4번 김다빈 선수 타종선 향해 갑니다. 조금씩 속도 올려내는 7명의 선수들, 4번 김다빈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까지 나설지 4코너로 향해 갑니다. 4번 김다빈 선수가 후미 선수를 견제하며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1번 김민욱, 이어서 3번 김경환 선수입니다. 4번 1번 3번, 4번 1번 3번, 4번 1번 3번 2코너 지나 3코너로 향해 갑니다. 더욱 속도 올려내는 4번 김다빈 선수의 긴거리 승부, 바깥쪽으로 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1번 김민욱, 3번 김경환 선수도 속도 올려냅니다. 하지만 버티는 4번 김다빈, 4번 1번 3번, 4번 1번 3번 그대로 결승선 통과했고 4번 김다빈 선수가 한 바퀴 이상을 끌어가며 선행 승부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광명 제3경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